안녕하세요. 온천만 랜선아들이 되고 싶은 신사고찰 그리고 엄마나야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죠. 바로 당뇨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 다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합병증이 따라온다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요. 이 눈으로 가는 혈관이 만약에 손상된다고 한다면 실명까지 올 수 있고요. 심장 쪽으로 만약에 향했다, 심장마비, 뇌로 갔다, 뇌졸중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만약에 장기능 쪽으로 가서 장기능을 관장하는 신경이 손상됐다라고 한다면 잦은 요의 느끼게 되고요. 심하게 되면 변실금까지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말초신경 쪽으로 갔어요. 그러면 손이나 발을 절단해야 되는 순간들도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죽하면 이 당뇨병이 국내 사망 원인 육 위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이 당뇨가 무서운 또 다른 이유가 있죠. 초기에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 자, 내가 현재 당뇨 위험군인지 아니면 당뇨에 걸린 상황인지 의사의 진단이 아니면 확실하게 알기가 좀 어렵다라는 데 문제가 있죠. 당뇨를 침묵의 살인자다라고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당뇨 자가 테스트가 굉장히 많이 배포가 되고 있거든요. 저희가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 자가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시면서 증상이 만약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세 개 이상 해당이 된다라고 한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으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어, 목이 자주 마르고 또 침이 자주 마른다. 두 번째, 화장실 가는 횟수가 갑자기 늘어났다. 세 번째, 아무리 먹어도 공복감이 계속 생기고 식욕이 는다라는 것들. 이유 없이 살이 빠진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몸이 야위어 간다든지, 그리고 항상 나른하고 매사가 귀찮다든지, 피부에 부스럼이 잘 일어나고 습진이나 무좀이 갑자기 막 생겨, 손끝과 발끝의 감각이 굉장히 무디다, 눈에 초점이 잘 안 잡힌다, 뭐 잇몸 염증이 갑자기 막 자주 발생하고 피가 자주 난다, 부모님 중에 어, 당뇨 환자가 있다, 이런 분들 저도 몇 개 해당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날에는 이 많은 분들께서 이 혈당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만 신경 쓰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이사가 당뇨를 관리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혈당 관리의 오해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어, 이번 영상 끝까지 살펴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자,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조금은 저희가 중요한 말씀들을 먼저 좀 드리려고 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당뇨 환자가 좀 많다라는 거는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당뇨병학회에서 조사한 자료만 봐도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국내 당뇨 인구수가 삼백육십팔만 명을 넘겼고요. 우리나라 전체 청년 인구 중에는 삼십만 명 정도가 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라고 조사가 됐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자료를 보니까 한국의 서른 살 이상 당뇨 발병률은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근데 전 세계 평균 지수는 보면 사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사실 많은 의료진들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이 당뇨 발병률을 최대한 줄여보려고 언론이나 방송에 나와가지고 건강한 식습관에 대한 이야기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남녀노소 또 누구나 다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혈당 관리에 최대한 신경을 써서 대체당 제품을 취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칼로리가 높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근데 여전히도 이 당뇨 발병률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죠. 당뇨병 팩트시트라는 걸 저희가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에 보면 청년 인구의 오분의 일이 당뇨 전 단계일 만큼 제대로 관리가 되고 있지 않다라는 보고를 저희도 확인을 했어요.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죠. 이 당뇨병에 대한 관심과 주의 높아졌음에도 여전히 그것도 어, 청년층의 당뇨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다라고 보여요. 자, 그렇다면 뭔가 관리가 잘 안 되고 있거나 잘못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혈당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혈당 관리 방법에 대한 얘기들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혈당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뭘까요? 균형 잡힌 식단 늘 얘기하죠. 그리고 운동, 충분한 수면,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식단을 먼저 저희가 좀 다뤄보면 건강한 식단에 관해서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 부분은 좀 차치하고, 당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흔히 당뇨 관리를 해야 될 때, 아, 야, 그냥 단 음식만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설탕 안 들어간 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가령 흔히 쓰이는 요리 재료인 고추장, 그리고 자주 먹는 뭐 제육볶음, 불고기, 여기에도 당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맵고 짜고 자극적이잖아요. 자, 이 맛을 상쇄시키려면 그만큼의 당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이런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다들 알고 계시는 건데 혈당 롤링 현상이라는 게 벌어집니다. 부모님들 혈당 스파이크 이 얘기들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갑자기 고용량의 당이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확 올라버리는 걸 혈당 스파이크라는 얘기를 하죠. 그때 그렇게 되면 우리 췌장에서는요, 당을 빨리 분해해야 되니까 인슐린을 과도하게 뿌려버립니다. 자, 그러면 갑작스럽게 저혈당 증상이 오게 되겠죠. 혈당이 높은 것도 위험한데요, 낮은 것도 문제가 됩니다. 섬망 증상이라는 게 찾아오게 되고요. 일시적인 의식 소실이라든지 발작까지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몸이 어떻게 돼요? 다시 고용량의 당을 찾겠죠. 왜? 당 수치가 확 내려갔으니까. 자, 그럼 혈당 수치가 팍팍팍 널뛰기를 뛰듯이 뛰게 됩니다. 혈당 롤링 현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상태가 지속되게 되면요, 췌장이 손상될 수밖에 없겠죠. 얘가 원래 해야 되는 역할이 있는데 갑자기 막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상되고 혈당 조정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당뇨가 있든 없든요, 이런 자극적인 식단을 최대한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단을 쓰시는 게 좋겠느냐? 이렇게 해보시는 걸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데, 식사 십오 분 전에 양배추, 올리브 오일 한 스푼, 그리고 사과식초 한 스푼, 요 세 가지를 드셔주시면 혈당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음식을 드실 때 최대한 천천히 느리게 드시고요. 당연히 오래오래 꼭꼭 씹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식사 후에는 꼭 운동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 운동에 대한 이야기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식사 후에 유독 움직임이 적다고 하죠. 자, 근데 식후에 딱 십 분만 몸을 움직여 주셔도요, 혈당이 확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몸에서 당이 소모되려면 근력 운동을 해줘야 돼요. 근육은요, 당을 먹고 자라나거든요. 그래야 혈당 수치가 떨어지고 신체 근력도 자리를 잡으면서 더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식사 삼십 분 후에 가급적이면 좀 빠르게 걷기 또는 삼십 분 동안 계단을 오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너무 힘들면요, 한 다섯 층씩 끊어서라도 올라와 보세요. 자, 그렇게 되면 근육이 붙고 또 혈당 수치도 낮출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이 약간 지루하시다라고 한다면 운동 시작 전에 유튜브 영상 하나 딱 틀어놓으시고 운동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혈당이랑 수면이 무슨 관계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잠을 자면요, 몸도 수면 상태에 맞춰서 수면을 취하게 됩니다. 자, 근데 자야 될 시간에 잠을 안 자? 그럼 뇌는 추가적인 에너지를 요구하게 됩니다. 자, 그게 뭐냐? 당이에요. 뇌는 당만 먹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결국 야식을 <laughs> 먹게 되고, 그럼 또다시 인슐린이 나와줘야 되겠죠. 자, 근데 낮 시간에 비해서 우리의 운동량은 굉장히 적고요, 몸도 피곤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인슐린 분비 조절이 제대로 안 되고 혈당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꼭 일곱 시간 혹은 여덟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시면서 몸의 기능이 회복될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혈당 관리에도 좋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요, 가장 중요한 이 혈당 관리에 대한 오해, 그리고 혈당 관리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 저희가 찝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요, 이 공복 혈당 관리는 정말 잘해주고 계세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는 다들 알고 계시거든요. 실제로 공복 혈당이 당뇨 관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공복 혈당만 관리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느냐? 아닙니다. 정말 그냥 음식만 먹어도 혈당이 미친 듯이 치솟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자, 이 혈당 관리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공복 혈당은요, 우리가 흔히 아침에 빈속일 때의 혈당 수치를 공복 혈당 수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밤새 자는 동안에 몸에서 여러 가지 작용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혈당 관리예요. 혈당 조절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혈당을 쟀어. 근데 만약 혈당 수치가 높다라고 한다면 내 몸에서 지금 인슐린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복 혈당을 체크하고 계신 거죠. 자, 문제는요, 이 공복 혈당만 체크를 하고 넘어간다? 그럼 부족하다라는 거죠. 자, 혈당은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만 오르는 게 아니겠죠. 음식을 먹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이 오를 거고요. 내 몸의 내장 지방 때문에도 공복 혈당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요소들까지도 같이 체크를 해 보셔야 내 몸의 대사 기능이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공복 혈당 외에 체크해야 될 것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당화혈색소예요. 자, 사실상 이게 당뇨 개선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핵심이다라고 많은 의사분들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당화혈색소, 건강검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몇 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당화혈색소가 정확하게 뭐냐면 우리 피에 적혈구가 있죠. 이 적혈구 속에 있는 혈색소에 결합한 당이 얼마나 되는지를 체크하는 걸 당화혈색소 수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최근에 이 개월 혹은 삼 개월에 평균 혈당이 얼마나 변했는지를 알려주는 지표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아요. 자, 공복 혈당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당일에 내가 먹는 음식, 내 생활 루틴에 따라서 급변하는 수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즉 이게 계속해서 변화하기 때문에 내 수치를 명확하게 알기 어렵다라는 게 단점이죠. 자, 그런데 이 당화혈색소는요, 나의 평균 혈당 수치를 체크해 줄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게 내 평소의 혈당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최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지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당화혈색소라는 녀석을 어떻게 볼 수 있냐? 자, 아마 저희가 표를 올려드릴 텐데 정상 수치는요 사에서 오 점 육 퍼센트, 당뇨 전 단계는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당뇨 상태가 되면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을 띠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혈당은 생각보다 쉽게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져요. 공복 혈당은 일시적으로나마 밑으로 떨어뜨릴 수는 있지. 그러나 당화혈색소 수치가 높은 상태라면 이게 평균으로 이, 삼 개월치 숫자니까 위험하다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화혈색소 일 퍼센트가 줄어들면 어떤 변화를 그럼 우리는 얻을 수 있느냐? 심근경색 위험도가 십사 퍼센트 떨어집니다. 자, 미세혈관 합병증 위험은요 삼십칠 퍼센트가 떨어져요. 사망 위험은요 이십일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대단한 숫자 아닌가요? 자, 그러니까 우리의 제일 목표는 뭐야? 무조건 당화혈색소도 같이 관리를 해야 된다. 즉 평균 이, 삼 개월에 내 혈액 속에 있는 이 당 수치를 최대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강조를 드렸는데, 그럼 이거를 관리한다라는 거 어렵냐? 사실 되게 단순합니다. 적절한 식단, 근력 운동, 적절한 수면, 우리 몸이 당을 소비하고 분해하는데 꼭 필요하니까 당연히 이건 지켜줘야 되는 거고요. 아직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강조해드릴 내용, 장 건강을 지켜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장 건강과 이 당화혈색소 굉장히 깊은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걸 이해하시려면 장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장에는 아시다시피 여러 미생물들이 존재를 하죠. 그 중에는 우리 몸에 유익한 유익균도 있을 거고요. 반대로 해로운 유해균도 있을 겁니다. 이 장내 미생물들이 균형을 이뤄야 되는데 문제는 균형이 흐트러지게 되면 비만, 인슐린 저항성, 그리고 면역 저하 같은 대사질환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미생물 균형을 잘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장 건강, 특히 대사에 기여하는 유산균 섭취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논문이 있어서 저희가 좀 봤는데, 당뇨가 있는 사람과 정상인의 장내 미생물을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차이가 났다라는 논문입니다. 자, 이 의료진이 당뇨 환자들의 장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정상인들에 비해서 유해균 수치가 너무 높네 라는 걸 확인하게 돼요. 당뇨를 앓는 환자들 대부분이 장에 유익균이 아니라 유해균이 너무 많네 라는 거에서 아이디어를 얻게 된 거죠. 자, 혹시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당뇨 환자들의 대사질환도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거로 시작을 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이형 당뇨 환자분들에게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해 줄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투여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저기서 실제로 대사 수치가 좋아지더라라는 보고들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당뇨 환자들은 장내 미생물 세균 총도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었겠죠. 자, 근데 환자들의 대사 수치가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보고도 들리는 거예요. 어, 누구는 왜 달라지고 누구는 왜 다르지? 이게 사람 따라 다른가? 라는 의문이 드니까 이제 아예 대사 수치가 개선된 환자들에게 프로바이오틱스의 차이가 뭐지? 라는 걸 보게 된 거죠. 우리나라 연구진이 장내 세균총에 영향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가 따로 있다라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 프로바이오틱스가 뭐냐? 그건 시간이 없는 관계로 다음 영상에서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이 당뇨와 혈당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당뇨가 사실 점점 전 국민의 걱정거리가 된 시점이다 보니까 이걸 저희도 한 번은 다뤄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정확히 어떤 유산균이 당화혈색소 관리에 좋은 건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와 관련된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만족스러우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건강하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